임신 안주희 떠난 자리, 이영은이 이어간다. 세상을 여는 아침 새 디제이 발탁 공식. 엠비씨 에프엠 사유 세상을 여는 아침 디제이가 교체됩니다. 삼 년 넘게 프로그램을 이끌어온 안주희 아나운서가 하차하고 이영은 아나운서가 오는 오월 십이일 월요일부터 진행을 맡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엠비씨에 입사한 이영은 아나운서는 그간 다양한 뉴스와 교양 프로그램에서 안정적인 진행과 따뜻한 이미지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 제작진은 이영은 아나운서의 밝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가 아침 프로그램과 잘 어울린다며 기존 분위기를 잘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영은 아나운서는 세상을 여는 아침 청취자들과 함께 하루를 열 수 있어 영광이다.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. 이천삼 년 첫 방송 이후 이십이 년간 꾸준히 사랑받아온 세상을 여는 아침은 이번 디제이 교체를 통해 더욱 친근한 모습으로 청취자들을 찾아갈 예정입니다.